왜 저 같으면은 어머님 말을 정면으로 어, 그 자리에서 무시하다기보다 남편을 통해서 강력 강하게 어머님 말 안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신앙은 어머님 신앙이고 내 신앙은 신앙. 나는 이제 어머님 말은 사주팔자 안 하겠습니다. 부적 다 떼고 그렇게 한번 저항하고
음. 그래.
근데, 근데 만약에 그렇게, 그렇게 해서 만약에 나쁜 일이 생기면 어떻게 책임질 거야?
그렇게 해보세요. 나쁜 일이 생기든 안 지든 그거에 대해서는 강경하지 말아야 돼요.
네. 아니, 왜, 왜요?
왜냐하면 나쁜 일이라는 거 언제나 생 왕후장상도 다 병 걸려 죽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물론 나쁜 일이 생길지 좋은 일이 생길지는 오 대 오예요.
선진이 화이팅! 어.
어, 오 대 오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주를 믿고 안 믿고 그 띠가 좋고 안 좋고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요.
예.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은 누구나에게 가지고 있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좋기만 하고 어떻게 사람이 나쁘기만 해요.
그럼 그럼 아이고 잘한다.
근데 정말 반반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어머님 말을 따라서 그게 원망을 나중에 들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강력하게 얘기하는데 그거를 일, 이 년 정도 나중에 애를 가지면 되지. 그걸 굳이 빠닥빠닥 우겨가지고 저 애 가졌습니다. 그러면 좋은 일 생기면 다행이지만 나쁜 일이 요만큼이라도 생기면 평생 원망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게 무슨 사주팔자는 청말띠라 그런 거는 그건
잠깐,
생각해봐요.
아니지.
자, 그린 어머니 잠깐 계시고요.
그러면 좋은
예.
이선진 씨는 그러면 시어머님이 무슨 말을 하면 다 믿, 믿나요?
저는 웬만하면 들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은 저렇게 어.
왜냐하면 그래야만 그 서로, 서로 솔직히 부부간에도 기싸움이라는 걸 하잖아요.
분란이 없고.
누가 먼저 주도권을 잡느냐 이런 것 때문에 신혼 때 엄청 싸우는데 시어머니하고 마저 오 년 차 됐으니까 기싸움을 해서 한 번쯤은 이겨야 되고
그것도 어느 정도죠.
음.
그렇게 살면 인생이 맨날 그러면 이 사람하고 어떻게 싸워야 되지?
옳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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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거니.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선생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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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나도 저 여기까지만 여기 지금 시어머니 애 낳는 거 그거 한 거기까지만 나는 저 따, 따르란 얘기예요. 사주팔자는 절대로 안 들어.
저희 근데 김기현 씨 죄송한데요.
어, 어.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우리가 신세계를 하다 보니까 이게 편이 약간 갈라져요. 이선진 씨랑은 좀 급하게 친해졌고 이게 좀 이상해.
아니 원래
중간에 손잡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게 편이 갈라져요, 이거. 이상해. 아니 그럼 나는 문영미 씨랑 같은 편인가? 예?
싫어?
저도 싫어요.
왜 싫어?
아니 싫어요. 왜? 지금도 강한데 더 강해 보이잖아요.
저희 얘기 좀 할게요.
예.
예, 사주팔자의 문제 혹은 미신의 문제가 아니죠. 자기 결정권이 누구한테 있느냐의 문제고 어떤 한 가정의 주도권이 누구한테 있느냐의 문제를 따져야지 청말띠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지금. 한 가정 내에서 일어나는 중대사에 시어머니가 과연, 과연 개입할 권리가 있느냐의 문제를 그걸 따져야지.
옳소. 옳소.
안문현 씨하고 정말 처음으로 의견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처음 한 거. 어, 왜 이래? 이천십사 년
근데 지금 우리가
아니 지금 이게 무슨 서로 짝짓기도 아니고 말이야.
너무 맞아요. 아니, 너무 맞는 말씀.
이렇게 이렇게 짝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짝이 돼.
오늘 그렇게 됐어요, 오늘.
아니 지금 지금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네. 문제의 본질보다는 격가지에서 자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그래요. 부부중심의 가정을 가정이 돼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이런 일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이 남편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이 남편 제가 볼 때는 다른 사람들한테 효자라 불릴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못났죠.
음.
어머니, 시어머니로부터 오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지나친 간섭을 전혀 막아주지 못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부인에게 그거를 따르라고 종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시어머니는 아까 얘기한 대로 자기가 어디까지 그 끼어들 수 있는지 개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혀 구분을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내가 낳았으니 이 아이는 나의 부속물이자 나의 소유물이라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거고 그러다 보니까 내 아들의 파트너인 며느리까지도 내 소유물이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계신 거라고요.
아들을. 그렇죠.
사주팔자, 뭐 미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어머니의 개입을 이젠 차단을 하고 자기가 자기 의사결정권을 내세워야 되고 남편 또한 최소한 자기가 선택해서 결혼한 여자면 시어머니의 그런 말도 안 되는 개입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인을 지켜줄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니 근데, 근데 야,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양 원장님은 얘기할 때 이쪽 볼 때 왜 저만 봐요? 왜 저만 봐요? 저만 봐요? 저만 봐요? 이게, 이게 맞나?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 아니 그 얘기 듣고 싶어요. 편해요?
아, 사실은 얘기를 할 때 리액션이 제일 좋으시고요.
네.
그다음에 얘기를 할 때 떨림이 전혀 없기 때문에 말하기가 편해요.
아니, 저는 조혜련 씨, 양 원장님께서 저는 가끔 봐요, 가끔.
네. 어, 왜 그러? 여기는 떨림이 있어요?
아, 말하다가 힘, 기운 빠질 때 경란 씨를 잠깐 봐요.
기운 빠질 때 우와 진짜.
아니 근데 이, 이 얘기 좀 짚고 넘어갑시다. 내 지금 우리 양 원장한테 이제 묻고 싶은 건데.
네.
자기가 자기 주장대로 전부 인생을 다 살게 되면은 아무도 결혼 생활도 못하고 가정 생활이 아무것도 안 돼.
아니, 선생님.
양보도 할 줄 알아야지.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말씀, 자, 자기 결정권이나 자기 선택권이라는 건 뭐냐면요.
그런 이야기가 아니죠.
내가 상대방을 배려하거나 양보하는 건 내 의지예요. 하지만 누군가 시켜서 하는 건 내 의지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거를 그 어머니, 시어머니가 꼭 시켜서 시어머니 말을 따라야 된다, 안 따라야 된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지금 얘기하는 건 이선희 씨 얘기하고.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지. 아니, 선생님 얘기예요, 이선희 씨.
대변인이야, 뭐야. 아니, 대변인이에요?
의견이 같아.
뭐 의견이 같아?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어머니 말 들어주자고.
네.
선생님,
몇 개월만 참으면 되는데 이거 얘기거든, 그지?
밑도 끝도 없이.
여보세요, 김기현 씨.
네.
여기 둘만 의견이 같은 게 아니라 내 의견이 근데 왜 젊은 여자만 붙잡고 그러냐?
그러니까요. 네. 여기, 여기도 있고.
근데 지금
이 여자가 절대 남자만 보고 시집을 간 거지 그 시어머니 보고 간 게 아니거든요.
아니 그거는
그렇잖아요.
아니,
시어, 시어머니 보고 간 게 아니죠. 근데 그 남편 보고 간 거죠. 그건 맞는 얘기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신경을 써주고 아 이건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부모님이 계신 게 되게 행복한 거예요.
아니 근데 자 이천십사 년 청말띠 때문에 안 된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근데 이게 배부르고 나니까 나중에 하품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 아니, 다른 걸
자, 그러면요. 지상렬 씨, 만약에
부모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뭐 본인들이 희생을 한다? 아니죠. 희생이 아니죠. 왜냐면 부모님의 사랑이 그만큼 크니까 그거를 그냥 받아들이고 이거지. 어떻게 그거를 본인들이 희생을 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부모 말 따라!
만약에 어머니
며느리 오라 그래!
어머니도
며느리 오라 그래!
제가 얘기할게요, 제가.
네.
그러니까 저도 그 이 문제를 한, 한꺼풀 벗겨놓고 보면 이거는 시어머니와 며느리와의 관계 문제다라고 저도 생각해요. 우리 무시한다.
장시영 변호사님 무시한다였죠. 무시한다.
무시한다. 어, 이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어, 기준은 시급성과 중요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이 시어머니와의 관계냐 아니면 아이의 건강, 건강한 아이를 출산할 것, 그다음에 부모의 건강. 이 두 가지를 이제 요소를 어느 게 더 급하고 어느 게 중요하나 이렇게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저는 당연히 서른아홉 살짜리 부인의 입장에서는 건강상, 건강상의 이유만으로도 아이를 먼저 선택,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봐야 봅니다.
그렇지. 빨리.
사주도 그래요. 사주도 너무나 비과학적이라는 거죠. 음. 그리고 그거를 맹목적으로 따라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볼까요? 이천칠 년도에 이천칠 년도가 뭐였냐면 황금 돼지띠였어요.
아, 그래요?
그때 사주가 좋다고, 띠가 좋다고 많이 나왔어요.
난리 났어요.
그래? 그래?
그 전에 그 임신하려고 참았다가 참았다가 황금 돼지띠 나려고 굉장히 난리가 났었어요.
어.
네.
그 아이들이 올해 초등학교에 들어갑니다.
난리 났어.
올해. 올해 초등학교에 교실이 없어요.
어머나, 어머나, 그래.
그 해 많이 태어나서 교실이 없어요.
그러면은 정말 경쟁이 엄청나죠.
그 아이들은 그 전해 다음에 태어난 아이들보다 평생 동안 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야 돼요.
그렇지. 대학 들어가려면 어려워지겠다.
이게, 이게 무슨 부모로서 아이들한테 최악의 선물을 주는
가만히 있어봐요. 그러면 잠깐만요. 이천십사 년에 청말띠해라 해서 애를 아니, 많이 안 낳잖아요. 어. 이때 태어난 애들은 대학 들어가기 쉽겠네.
그렇죠. 당연하죠.
어, 시어머니 뜻에 반대를 하는 게 사주를 안 믿어서 반대를 하는 거냐 아니면 넌 내 말에 불복하는 거냐 이런 애매한 문제들에 걸쳐있는 오늘의 사례입니다. 자, 백인의 우리 고부 판정단들의 생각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지금부터 판정판을 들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아유, 괜히 시어머니 뜻에 반대했다가 어, 분란만 일으키고 뭐가 좋겠느냐. 낳지 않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파란색 판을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다, 시어머니 말 무시하고 야, 내가 지금 내 건강이 문제지 아이를 낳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빨간색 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자, 신세계 고부 판정단 결정판 들어주세요.
와.
빨간색이 조금 더 많은 무시한다.
무시한다. 오.
오. 자, 과연 몇 대 몇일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 고부 판정단 백인의 선택.
따른다라고 이야기하신 분 중에 살짝 넘어가신 분 있어요. 갈등하시다.
그러게요. 이게 칠십육 대 이십사예요.
현명한 선택이에요.
그럼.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 그 집안 분란 일으키고 잘 살아보시오.
아니요, 제가
아유, 왜 또 그렇게 얘기하세요?
제 생각에는 너무 어머니가 과했어요.
어, 저희도 치열한 얘기를 나눴지만 지금 여기 백인의 고부 판정단 여러분들께서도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도 입이 근질근질하다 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 재밌네요. 고부 판정단.
네.
예.
자, 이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기혁 아나운서.
네, 사주에 김태훈 씨가 껴있는 김기혁입니다.
그래?
지금 오늘 특별하게 이 시어머니 오십 분과 며느리 오십 분을 모셨어요.
예, 예.
일단 며느리 쪽에서 아니 저렇게 무시해도 돼?
음.
라면서 의견을 말하고 싶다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입니다. 저한테 마이크를 달라고 말씀하셨는데
누구세요? 어, 젊으신 분이네.
며느리 아니세요?
어, 며느리.
네, 저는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 의견을 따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 일단은 너무 부정적으로 미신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식을 사랑하는 어머니 어머니 마음이라고 생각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기독교인데 엄마가 사주하고 그 풍수 같은 거를 상당히 맹신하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그 부적 같은 것도 이렇게 사오시고 어디 가서 이렇게 보시고 안 좋은 말씀 같은 거는 이제 와서 해주시고 좋은 말씀 같은 것도 해주시고 그러는데 그것 때문에 도시, 조심하게 돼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별탈 없이 지나가게 되는 게 아, 이게 부적 때문인가? 그런 생각도 사실 들 때가 많아요.
음.
네. 그래서 네?
기독교인은 맞으세요? 맞아. 기독교인은 맞으세요?
아, 기독교인은 맞는데 예, 그래도 일단은 좋다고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며느리 입장에서는 무시한다. 네.
저는 사실 그 종교적인 갈등도 있었지만 그 먼저 사주를 봤더니 어머님이 그 일부 종사하기 힘들 거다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전 혼자 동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큰 아이를 놓고
아.
네.
어 이제 결혼식을 했거든요. 이제 큰 애를 놓고 나서 또 둘째도 딸을 낳았어요.
어, 어, 어.
예. <laughs> 근데 그 셋째는 꼭 아들을 낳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뭐 아들을 놓기 위해서 한약, 그죠? 그래서 이제 어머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뭐 부족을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백연머리에 항상 하고 또 어떤 게 있냐면은 그 잠자리 하는 거, 네, 그것도 다 알려줘요.
음. 어, 어, 예.
시를 이렇게. 근데 네.
남편과의 잠자리도요.
근데 저는 그냥 따르고 싶었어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음, 음.
그래서 이제 어찌 하다가 이제 임신이 됐어요.
네.
네.
그때 어머니 뭐라 했냐면은 그러면 이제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보자 해서 딸이면 단단히 맘 먹고 그냥 뛰자, 뛰자.
음.
네. 그 병원에 가니까 정말 딸이에요.
어머, 어떡해.
그래서 그 순간 제가 생각하니까 엄마, 아빠랑 남편이랑 상의를 안 한 거예요.
안 되지.
네.
그래서 와서 집에 와서 이제 이러이러 했더니 남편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요.
근데 네.
낙태하지 말라.
그래서 그냥 낳았어요. 그 딸을 낳았을 때 어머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너 아들을 제가 맏며느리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을 낳아야 되니까 얘를 남을 주래요. 그 수양딸을 주려는 거예요.
어머나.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그냥 이제 뭐, 뭐 형식적으로 이렇게 하는 줄 알았더니 어머님이 나중에 정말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너무 잔인하다.
음.
근데 그 딸이 그 이제 그게 뭐 띠가 세다고 하는 용띠예요.
어.
예. 그 전국의 대학생 거기서 대통령상도 받고. 예. 전 사실 이제 예, 그 저는 그래요.
강한 애구나. 어.
띠가 세니까 자기 색깔이 분명하다는 거. 전 그런 어떤 걸 지혜를 얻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아들을 안 낳았어요?
네, 안 낳았어요.
딸만 셋?
예, 딸 셋이에요.
지금 시어머니는 어떻게 얘기하세요?
그럼 시어머니가 어떤 반응을 보이시는지?
그 이제 당신이 미안하니까 이 아이는 대학 때까지 내가 다 학자금을 대주겠다. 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판정단 얘기를 들어보니까 따르고 싶었지만 절대 따르지 않았었네요.
예. 않았죠. 예.
그래서
예, 저는 그때 제가 보면은 지혜롭지 못했다.
음.
전혀 내 의사가 반영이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많은 걸 후회를 해요. 좀 더 어머니를 설득했으면 그런 아쉬움이 크죠.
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판정단 여기는 예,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참 우리가 이렇게 옛 풍습 뭐 그런 걸 따지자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다 약간 기복적인 요소들인 거예요.
음, 좋은 것만 기억을 해요.
예.
어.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한번 이번에 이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내 남편, 내 아이를 위해서 시어머니에게 요구받는.
저는 시어머니의 행동에 대해서 저도 이해 안 가는 게 기억에 지금 갑자기 나는 게 있었는데 시집을 가서 처음에 시어머니 댁에 가서 밥을 이제 압력밥솥에 밥을 했어요. 근데 남편이 그 자리에 없었어요.
네.
늦는 바람에. 그래서 저녁을 먹고 온대요.
어.
그래서 저랑 시어머니랑 도련님만 앉아서 밥을 먹게 됐는데 그래서 참 당연히 밥을 펐잖아요.
응.
밥이 다 됐으니까
네.
예, 예.
밥을 풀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 시어머니가 남편 밥을 먼저 안 푼다고 혼내시더라고요.
없잖아, 남편이.
남편이 안, 안 들어와. 저녁 안 먹는데도 항상 새 밥을 하면 남편 밥을 먼저 떠놓고.
어.
어머나.
제사밥이야, 뭐야.
아?
뭘 밀어놔요.
가장, 가장이 그래야 밖에 나가서 안 굶고 다닌다고.
예, 옛날에 그랬어, 옛날에.
예.
맞아.
그래서 되게 혼난 기억이 있어요.
옛날에는 이제, 어.